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바로 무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무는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누구에게나 좋은 음식은 아니랍니다. 오늘은 무가 독이 되는 사람과 보약이 되는 사람에 대해 알아보고 무를 어떻게 먹어야 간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무를 잘못 먹으면 신장이 망가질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믿기 어렵겠지만 정말 중요한 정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정보를 전달할게요. 자, 그럼 무의 효능부터 시작해볼까요? 무는 건강에 아주 좋은 식품이지만 다른 음식들과 함께 먹을 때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무와 함께 먹으면 신장이 망가질 수 있는 음식? 바로 배추입니다. 무와 배추를 함께 먹으면 서로 상극인 성질이 있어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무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고 배추도 마찬가지로 속을 차갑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답니다. 배추가 들어간 김치와 무를 같이 먹는 경우가 많지만 만약 신장에 문제가 있거나 몸이 찬 기운이 많이 돌면 이 두 가지를 함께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그렇다면 무는 어떻게 먹어야 신장에 좋을까요? 무를 먹을 때는 따뜻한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무를 된장찌개나 고기 국물에 넣어 먹으면 무의 차가운 성질을 완화시키고 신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무를 건강한 재료와 섞어 먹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양파나 마늘과 같이 먹으면 무의 효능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무를 먹을 때는 적당히 조리된 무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생무보다는 살짝 익힌 무가 더 좋고 신장에 부담을 덜어줍니다. 무는 정말 건강에 좋은 식품이에요. 그런데 무와 함께 먹으면 간 건강에 특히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 자, 오늘은 무와 함께 먹으면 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음식과 그 섭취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무와 함께 먹으면 간 건강에 좋은 음식은 양파. 양파는 간을 보호하는 데 아주 유용한 음식이에요. 양파에는 항산화물질인 퀘르세틴과 알리신 성분이 들어있어 간의 해독 기능을 도와줍니다. 무와 양파를 함께 먹으면 간의 부담을 줄여주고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양파를 무와 함께 된장국이나 무국에 넣어 먹으면 간 건강에 아주 좋아요.
두 가지를 섞어서 끓여 먹으면 속도 편안하고 간도 잘 보호할 수 있답니다. 마늘. 마늘은 간 건강에 꼭 필요한 알리신 성분이 풍부해요. 알리신은 간의 독소를 제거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과 무를 함께 먹으면 서로의 효능을 잘 살려줘요. 무와 마늘을 볶아서 먹거나 무생채에 다진 마늘을 넣어서 먹으면 간 건강에 정말 좋아요. 마늘의 매운맛이 무의 상큼한 맛과 잘 어우러져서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미나리. 미나리는 간을 튼튼하게 해주는 대표적인 채소예요. 미나리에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하고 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무와 미나리를 함께 먹으면 간에 좋은 영향을 주고 몸에 쌓인 피로도 풀어줘요. 무와 미나리 무침을 만들어서 간식처럼 드시면 간 건강에 좋고 입맛도 돋울 수 있답니다. 무를 섭취하는 좋은 방법. 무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간의 부담을 줄이려면 조리된 형태로 먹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 무국이나 무조림 같은 요리로 섭취하면 간에 부담 없이 무의 효능을 충분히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무를 살짝 데쳐서 먹으면 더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니 간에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답니다. 무는 정말 건강에 좋은 음식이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좋은 것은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무가 독이 될 수 있고 어떤 분들은 오히려 약이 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가 독이 되는 사람과 약이 되는 사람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무가 약이 되는 사람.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 무는 소화를 돕는 음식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 아주 좋답니다. 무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의 건강을 지켜주고 배변 활동을 촉진해줘요. 만약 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변비가 고민이라면 무를 먹으면 정말 좋답니다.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사람. 무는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사람, 특히 손발이 자주 차고 몸이 자주 뻐근한 분들께 아주 좋습니다. 무에는 칼륨이 들어있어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체내 독소가 많은 사람. 무는 디톡스 효과가 있어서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피로가 자주 쌓이고 몸이 무겁고 불편한 분들에게 효과적이에요. 무를 먹으면 몸속 독소를 배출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무가 독이 되는 사람. 몸이 찬 사람. 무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찬 사람에게는 좋지 않을 수 있어요. 몸이 이미 차가운 사람, 즉 손발이 차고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은 무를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찬 기운이 더 강해져 몸 상태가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이럴 땐 무를 적당히 먹는 게 좋고 따뜻한 음식을 같이 먹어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좋아요. 위장에 문제가 있는 사람. 무는 위를 자극할 수 있어서 위가 약한 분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해요. 특히 속이 쓰리고 위염이나 소화불량이 자주 있는 분들은 무를 너무 많이 먹으면 자극을 줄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무를 익혀서 먹으면 자극이 덜해져서 조금 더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답니다. 가족력이 있는 사람. 만약 가족 중에 신장이 약한 분이 있다면 무를 과하게 섭취하는 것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의 차가운 성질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신장이 약한 분들은 무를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하고 다른 음식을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무는 적당히 먹으면 약이 되고 과하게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는 음식이니 자신의 체질에 맞춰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몸이 따뜻한 분은 생무나 무국을 잘 드셔도 좋고 몸이 차가운 분은 무를 익혀서 먹거나 다른 재료와 함께 먹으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위가 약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은 무를 삶아서 먹으면 위에 부담을 덜 주기 때문에 이렇게 조리해 먹으면 좋답니다. 무는 정말 맛있고 건강에 좋은 식품이에요. 오늘은 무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무를 먹으면 몸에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르신들께서도 무를 더욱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자상하게 설명드릴게요. 1. 소화를 돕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요. 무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를 돕는 음식이에요. 특히 무를 먹으면 장의 건강이 좋아지고 변비에도 효과적이에요. 배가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 무를 먹으면 속이 시원해지고 배변 활동이 좋아져요. 무는 특히 소화가 잘 안 되는 어르신들에게 아주 유용한 음식이에요.
피로 회복과 에너지 증진에 좋아요. 무는 디톡스 효과가 있어 몸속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덕분에 몸이 가벼워지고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에요. 일상생활에서 몸이 자주 무겁고 피곤한 분들이라면 무를 먹고 체내의 독소를 제거하면 피로도 덜 느끼고 더 활기차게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무는 간단한 음식으로 피로를 풀어주는 아주 좋은 친구랍니다. 3. 혈액순환에 도움을 줘요. 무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손발이 자주 차거나 몸이 뻐근한 분들에게 좋답니다. 무를 꾸준히 먹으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몸도 따뜻해져요. 혈액순환이 잘 되면 몸이 더 건강하고 활력이 넘치게 되죠. 4. 간 건강을 지켜줘요. 무는 간 해독에 좋은 음식이에요. 알칼리성 성분이 많아 간에 쌓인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간이 힘든 분들에게 좋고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나 간에 부담이 느껴지는 분들에게 무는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무와 양파나 마늘을 함께 먹으면 간 건강을 더욱 지킬 수 있어요. 5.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줘요. 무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이 많아서 체중 관리에 아주 유용해요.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나 체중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에게 좋은 음식이에요. 무는 포만감을 주는 식품이기 때문에 무를 식사 전에 조금 먹으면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어요. 또한 무에 들어있는 효소가 지방 분해에 도움을 줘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랍니다. 무, 이렇게 먹으면 더 좋아요. 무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익혀서 먹어도 좋아요. 무생채나 무국으로 간단하게 드셔도 좋고 무조림이나 무말랭이로 간식처럼 드셔도 좋아요. 된장찌개나 고기 국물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고 건강에도 좋답니다. 무를 생으로 먹을 때는 입맛에 맞게 소금이나 식초로 간을 맞춰서 먹으면 더 맛있고 익혀서 먹을 때는 소화가 잘 돼요. 무를 따뜻하게 조리하면 더 부드럽고 몸에 부담이 적어서 어르신들에게 더 좋은 방법이에요. 오늘도 건강한 정보를 함께 나누었네요. 무는 정말 다양한 효능이 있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무를 어떻게 먹어야 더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지 잘 알게 되셨죠? 오늘 영상의 내용과 과학적 출처는 더보기란에 다 적어두었으니 참고하시고 더 자세한 정보도 확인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영상, 앞으로도 많이 준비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